예, 4월 8일 금요일입니다. 문단 첫 글자 장식하고요. 문단 테두리 부분은 수업을 했고요. 요 부분에 대한 숙제를 제가 내드릴 텐데 그 숙제 풀이하시는 방법 제가 녹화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은요. 다 입력을 하셔야 돼요. 저는 미리 이렇게 입력을 해놨습니다. 한글 문서 작성 여신 다음에 요 내용을 쭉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. 이게 쭉 이 내용을 쭉 입력을 하세요. 내용을 입력하실 때 조심하실 것. 춤의 흐름과 내용을 눈으로 정확하게 기록한다는 연간 어려운 일이 아니다. 그래서 에서 엔터 치시면 안 됩니다. 그래서 하고 쭉 그래서 이 분야의 발달은 매우 뒤떨어져 있다. 이걸 알았을 때 알아서 그 다음 줄로 넘어가게끔 냅두셔야 돼요. 그리고 나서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문단 이고 예, 지금 이게 있다 하고 나서 여기 문단 보이는 게 보이실 거예요. 그리고 나야 거기서 엔터 친 거고요. 그 다음 글씨를 쓴 겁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문단 잘 맞춰서 글씨 다 입력을 하신 다음에 다 입력을 하셨으면 이제 이걸 가지고 45페이지에 있는 것처럼 문단 첫 글자 장식부터 천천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춤의 흐름과 내용을 이때 이 춤 글자를 강조를 해줄게요. 이러면 춤 요 글자 뒤에다 클릭하셔 보통 그렇게 클릭하시는데 그렇게 꼭 클릭하실 필요 없이 첫 번째 줄에 아무데나 클릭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. 클릭을 하시고요. 맨 위에 서식 탭 클릭을 합니다. 서식 글자 누르세요. 서식 글자 누르시고 오른쪽으로 쭉 가시다 보면은요. 문단 첫 글자 장식이라고 나옵니다. 마우스 갖다 대면 문단 첫 글자 장식이라고 써져 있습니다. 확인하시고요. 꼭 문단 첫 글자 장식 클릭해요. 자, 그러면 이게 없음이고요. 두 줄로 하실 거예요? 세 줄로 하실 거예요? 이렇게 물어봐요. 저희는 두 줄로 하겠습니다. 두 줄로 저 춤 글자를 크게 만드실 거고요. 장식 효과를 주기 위해서. 그리고 그냥 줄 게 아니라 저희 색깔도 면색도 주황색으로 그 글자 뒤에를 밝게 만들어 줄게요. 그리고 이 글씨 말고 저 글자만 다른 글꼴로 하겠다 하면 이 글꼴 클릭하셔서 다른 글꼴로 클릭하셔가지고 아, 나 저 글씨만 좀 도드라지게 다른 글씨체로 해보겠다 이렇게 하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설정 눌러볼게요. 그러면 다른 글꼴의 뒤에가 색깔이 들어가는 약간 큰 장식적인 효과가 있는 글씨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이걸 문단 첫 글자 장식이라고 해요. 그리고 나서요. 그 다음에 그러나 우리나라는 이 말고 아 여기다 무용사보 사용 무보라는 이 무보에서 하고 실려 있다까지 뒤에다가 테두리에 배경을 주겠습니다. 이 글자 뒤에 배경을 넣을게요. 이걸 문단 테두리라고 합니다. 이렇게 한 문단만 하실 때는 블록을 씌울 필요가 없는데 그래도 잘 눈에 띄시라고 제가 아이고 아이고 크크크가 써졌네요. 잘 보이시라고 제가 블럭을 씌울게요. 한 문단만 할 경우에는 블럭을 씌울 필요는 없으세요. 자, 이렇게 블럭을 씌우고요. 그 다음에 서식에 문단 모양 있습니다. 서식에 문단 모양을 클릭하셔도 되고요. 이게 한 군데 더 있어요. 어디에 있냐면 편집에도 문단 모양이 있습니다. 두 군데 중에서 어떤 거 눌러요? 똑같습니다. 편집에 문단 모양 들어가셔도 되고 서식에 문단 모양 들어가셔도 괜찮습니다. 똑같아요. 클릭하시고 나서 기본 있고요. 확장 있고요. 탭 설정 있고요. 테두리 배경 있습니다.
테두리 배경 클릭을 하신 다음에 테두리 종류입니다. 종류 저희 파선으로 할게요. 이게 약간 이렇게 점선이 굵게 이렇게 뚝뚝 끊어진 거 파선으로 하고, 그 다음에 굵기도 한 0.4 정도로 한번 해볼게요. 0.4 하고, 그 다음에 사방에다 테두리 줄 거니까 모두를 한번 누르겠습니다. 미리 보기 이렇게 파선이 다 들어간 거 보이시죠? 그리고 뒤에 배경색도 한번 넣어볼게요. 배경색은 그냥 옅은 하늘색 같은 거 그냥 하나 넣어볼게요. 이렇게 색도 들어갔습니다. 그리고 설정 눌러볼게요. 그리고 블럭을 풉니다. 이렇게 테두리가 들어가요. 그런데 여기 테두리에서 여기 위에가 너무 점선이 딱 붙어있으니까 답답한 것 같아요. 이 점선을 약간 위로 올려주면 안 돼요? 그리고 이쪽도 너무 점선이 딱 붙어있는 것 같고 오른쪽도 너무 딱 붙어있는 것 같아요. 이 간격을 좀 넓혀줬으면 좋겠는데, 자, 문단의 간격, 문단 테두리의 간격을 조절하겠습니다. 다시 블럭 씌우시고요. 문단 모양 들어간 다음에 간격이라는 부분이 있어요. 지금 보면 왼쪽도 조금 답답하고 오른쪽도, 왼쪽도 답답해요. 오른쪽도 답답해요. 그 다음 위쪽도 답답해요. 보니까 아래쪽은 충분한 것 같아요. 그럼 아래쪽을 뺀 나머지 위쪽, 왼쪽, 오른쪽 요렇게 세 개만 요렇게 간격을 줬어요. 아래쪽은 안 줬습니다. 간격 준 다음에 설정 클릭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약간 위로 올라갔어요. 여기 안 보이는데요? 이게 점선이 없어졌나 봐요. 쪼균각 보이게 만드시면은요, 쪼균각 양쪽에 여백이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여백 쪽으로 조금 넘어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십니다.